안녕하세요. 수니다육의 자매라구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오늘은 아이들 아이가 잘 있습니다. 오팔리나도 예쁘게 아직까지는 싹 빠지진 않았네요. 아이시그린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아직도 물이 얘는 좀 덜 빠졌어요. 근데 사진은 잘 안 나오네요. 얘는 완전히 빠져버렸고요. 아우, 이 흑게리 좀 봐요. 흑게리가 정말 작은 애였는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. 너무 잘 크네요. 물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럽죠. 이렇게 버날렌스도 있고요. 퍼플 딜라이트, 이미인도 이렇게 조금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요즘에는 아레나체가 꽃을 안 피우네요. 꽃이 뺑 들어가면 피웠었는데, 그죠? 어머나 어머나, 얘 꽃이 피네. 잠깐만요. 얘 천금장인가요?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. 어머, 귀여워라. 세상에, 어머, 너무 신기해요. 휴밀리스도 색감이 더 이뻤었는데 이렇게 잘 안 잡히네요. 어떻게. <clears throat> 동랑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루비 네클리스 동글이에요. 예쁘죠? 로마도 이렇게 커지고 있고요. 핑키, 큐비, 큐비크리스트도 이렇게 잔뿌리가 많이 나네요. 얘도 물이 부족한가, 물을 못 녹나, 그죠? <coughs> 이렇게 살구미움도 있고요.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러블리 루비가 참 예뻤었는데 물이 쫙 빠졌네. 어찌게. 어쩌면 이래. 그죠? 루비노바도 아우 이쁘죠. 백화시즈, 얘는 온슬로 합식한 건데요. 이렇게 가이가 멀로도 이렇게 있고요.
아, 예뻐요. 색깔. 얘도 너무 귀여운데 좀 제법 조금 컸네요. 아리엘 철화도. 그죠? 얘는 정말 이거 내박쳐서 키우는데 씨알이나? 너무 이뻐요. 사랑스러워요. <laughs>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많이 빠졌어, 색깔이요. 그죠? 제스타, 제이드 스타인가 제스타인가, 그죠? 얘도 예쁘죠? 모노캐로 금요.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멀로가 저희 집에 여러 개가 되네요. <clears throat> 좋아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것만 많이 기르게 되더라고요. 그쵸? 이렇게 치와와 금. 세상에, 이거는 염자 금인데 물 한 번 먹으면 이렇게 애들이 쫙 빠져요. 파래지 퍼랭이 되고. 그죠? 요 파랑새, 요는 진짜 파랑새고요. 저쪽에 잠깐만 보실게요. 얘는 이렇게 빨강새가 됐어요. 얘는 참 오래됐는데 많이 얼굴도 쪼그라졌네요. 그죠? 요거 너무 이쁘죠? 아리제, 아르제, 아르제. 자구도 많이 달아요, 아르제가. 아우, 우리 집 오렌지 멀로 <laughs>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지키고 있습니다. 얘들아, 너희들도 꽃피니? 세상에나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 정말 꽃을 안 피우는 애들은 없는 것 같아요. 그쵸? 얘도 물이 쫙 빠졌었는데 이제 들기 시작하네요. 아이고, 백해 바위솔이 물이 고파가지고 시들시들 합니다. 또 비 좀 한번 쫙 맞춰야 되겠네. 저는 그냥 비 맞추고 막 그렇게 해요, 그냥. 아, 월미인도 지금 꽃대를 물고 있네요. 힘든데 뭘 꽃대까지 물어. 여름에 힘든데. 그죠? 잠시 또 꽃이 피기 시작하네. 얘들도 계속 선인장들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네요. 너무 이뻐. 이건 여러 가지를 합식해 놓은 거. 우리 집 진짜 이게 무슨 바위솔이더라. 이름을 잃어버렸는데 진짜 너무 대박이에요. 너무 멋져. 목대도 멋지고 목대가 지금 안 보이네. 얘가 좀 내려왔나 봐. 치마를 입었나? <laughs> 그죠? 너무 이쁜 아이들 이렇게. <clears throat> 천대전성도 있고 샴페인도 있고. 우리 집이 백봉이 신기하죠? 한 얼굴에서 두 개가 나오고요. 요쪽으로 보면 요쪽에 또 한 개, 그 삼두가 나와요. 정말 이런 경우도 있나요? 백봉이? 신기하죠? <clears throat> 여기도 또 뭘로가 있네요. 황홀한 연꽃, 아이고 하엽도 있고. 잠시만요. 황홀한 연꽃이 참 예쁘게 물들어 있어요. 그죠? 우리 집 실버스타는 왜 이렇게 쪼글쪼글거리는지 신경 쓰여 죽겠네. <laughs> 여기는 홍포도도 이렇게 군생으로 나오고 있고요. 아우, 후레뉴가 색이 이렇게 다 빠졌어요. 후레뉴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세상에는 어쩜 이렇게 싹 빠졌지? 예뻤었는데 살구색으로 참 예뻤었는데요. 쫙 빠지네요. 그죠? 치와와 금도 있고요. 릴리시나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춥스철화 얘는 괜찮은데요. 요쪽에 있는 애는 이렇게 뭐지? 이거 뭐지? 그거 뭐야 이거? 이 잔뿌리가 그렇게 많이 나와요. 이거 보이시죠? 잔뿌리. 희한하게 잔뿌리가 나오네 얘는. 칠월송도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했는데 씨 받아서 씨를 해놨는데 엄청나게 나오는지 잘 클려나 모르겠네요. 이쁘죠? 트럼펫 핑키. 너무 이뻐요. 희성민들 <laughs> 천탑이에요. 정말 얘는 탑 쌓아놓은 것 같이 그렇죠? 천탑을 쌓으면 어디까지 올려나 모르겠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하시고 좋은 날 웃는 날 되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